어린이책 추천 영상 소개입니다. 황선미 작가의 책과 시공주니어 출판사의 책들을 소개합니다. 개집을 비롯한 다양한 책과 블루래빗 사운드북도 함께 만나보세요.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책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따뜻한 그림책의 세계로 으리으리한 개집, 책 읽는 곰, 그림책이 참 좋아 시리즈를 십 퍼센트 할인된 만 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와 함께 행복한 상상을 펼쳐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황선미 작가의 나쁜 어린이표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시공주니어의 어린이 문학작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긍정적인 생각과 즐거움을 선물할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. 튤립 사운드북 아기동요 세상으로 동요와 클래식을 즐겁게 경험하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의 감성을 키워주세요. 이 위입니다. 블루래빗 초점 사운드북과 헝겊 초점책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선명한 초점 그림과 재미있는 사운드로 우리 아기 시각, 청각 발달을 돕습니다. 지금 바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초록 고양이, 사계절, 사계절 웃는 코끼리 시리즈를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가득하답니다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칠천육백오십 원에 특별하게 만나보세요. 원가 팔천오백 원보다 저렴한 가격.